자, 결정 내리셨어요? 정답을. 일단 지문이 되게 길죠? 이래요? 이게 이번에 칠 급 이십 번 문제입니다. 근데 이게 다행히도 이십 번 문제이기 때문에 만약에 칠 급 치신 분들은 그나마 이걸 그냥 찍던지 해서 넘기셨을 건데, 근데 이게 만약에 독해에 뭐 한 십일 번 뭐 이렇게 와버렸다? 그럼 그때 이제 얘 때문에 멘탈이 나가는 거죠. 왜냐 일단은 지문이 길기 때문에. 어, 그러면 지문이 길고 어려운 지문을 만나면 일단 조바심이 생겨요. 뭐 속반이고 뭐고 배웠던 거 다 하나도 기억 안 나요? 이래요? 그냥 막 조바심이 생겨서 막, 막 읽기 시작합니다. 이제 막 전력 질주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제 정보를 놓친다 그랬죠? 그래서 정보를 놓치게 되면은 대충대충 읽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머릿속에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이제 반복되는 정보들에 어, 홀리게 돼 있어요. 여러 가지 반복되는 단어들. 이래요? 그거 보고 따라가시거든요. 어, 일단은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어려운 지문일수록 있잖아요. 많이 읽을수록 정답률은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시간마저 잡아먹어요. 이래요? 그러니까 차라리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그냥 별표 치고 이 문제는 버리셔야 돼요. 네, 실전에서 만나면. 알겠죠? 근데 뭐 결론은 버리라는 건 아니고 어, 이걸 지금 글씨를 작게 줄여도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계속 줄여봤는데 이만큼 줄여지거든요. 그럼 일단은 빈칸이 중간쯤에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알겠죠? 그래서 일단 빈칸부터 보는 겁니다. 그래서 빈칸을 보는데, 자, 첫 번째 보시면, 자, 우리가 뭐다? 익숙해짐에 따라서 이렇게 돼 있죠? 자, 어디에? 자, being short-changed on conversation. 아, 대화에 있어서 아, short-changed 하는 데 있어서 익숙해지고 있답니다. 됐나요? 그럼 일단은 short-changed 얘가 뭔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 단어 때문에 뭐다? 일단은 첫 번째 드는 생각이 이게 뭐지 이거? 무슨 말이지? 에? 짧게 변한다 이게 무슨 말이지? 이 생각 먼저 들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laughs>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뭐 보셔야 돼요? And 보셔야 돼요. And. 앞에 거 버리셔야 돼요. 유추하지 마시고 제발 유추하지 마세요. 알겠죠? 제발. 모르면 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and 다음 걸 보셔야죠. 그럼 우리가 이제 어디에 익숙해지고 있냐면 어, getting by, getting by라는 얘기는 이제 그럭저럭 살아가다 이 말입니다. 그럼 그럭저럭 살아가는데 익숙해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래요? 뭘로? With less. 더 적은 것을 가지고. 그러면 이 더 적다는 거는 뭐가 더 적다는 얘기예요? 대화가 뭐다? 더 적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제 뭐냐면 아, 대화를 좀 덜하고 살아가는데 익숙해져 가고 있구나 이 말입니다. 지금 이 정도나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short change 여기에 딱 꽂히는 순간 이제 이 문제는 못 푸는 문제. 그죠? 자, 그럼에 따라서 우리는 뭐다? 거의 이렇게 한답니다. 지금. 됐죠? 그러면 이 문장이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일단은 뭐다? 대화를 적게 하고 그럭저럭 살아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꺼이 뭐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고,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앞문장을 추적해야 되는 단서가 지금 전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우리는 자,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정보를 찾아서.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serious people. 자, 조금 이제 진지한 사람들이. 자, muse about, muse는 이제 뭔가를 곰곰이 생각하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조금 이제 진지한 사람들이 곰곰이 생각하는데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미래를 곰곰이 생각한답니다. 진지하게. 그 다음에 정신과 의사로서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 말도 사실은 이제 muse라는 단어를 몰랐다 그러면 버리셔야 돼요. <laughs> 알겠죠? 알면 좋은데 버리셔야, 근데 버리는 게 답이라니까요. 버리셔야 되지. 어설프게 유추하다가 이제 이거 이거겠지 하는 순간 이 문제는 못 풀어요. 알겠죠? 찍던제. 알겠어요? 그러면 muse가 이제 뭔가 곰곰이 생각하다인데 잘 쓰이는 단어는 아닌데 이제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Think of A as B 이거 들어보셨죠? A를 B로 생각하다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면 얘처럼 어, muse about A as B 이렇게 쓰였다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면 muse라는 단어가 사실 뭐 A를 B로 생각하다 이렇게 쓰이는 단어는 아니거든요. 아니고 그냥 뭔가의 어떤 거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하다 이런 말로 쓰이는 거예요. muse가. 이래요? 근데 이 문장에서는 마치 think of A as B처럼 쓰였다는 얘기입니다. 약간 비유적으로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 그래서 이 문장을 읽었을 때 이게 비유적으로 어떤 말인지를 유추할 수는 없다고 판단돼요. 제 생각에. 그나마 이제 다행히 muse를 muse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차라리 버리는 게 나아 이건데 그러면 이런 겁니다. 조금 이제 진지한 사람들이 뭐냐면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미래 자체를 뭐다? 어떤 정신과 의사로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해돼요? 그럼 내가 정신병이 있어. 그럼 정신과 가야 되겠죠? 누구랑 대화해야 돼요? 정신과 의사랑 대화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뭐다? 컴퓨터 프로그램의 어떤 미래 자체를 뭐다? 정신과 의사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사람이랑 대화 안 하고 뭐랑 한다? 컴퓨터랑 한다는 얘기죠. 이 말이에요. 그럼 결국에 뭐냐면 주어진 문장에서 대화를 적게 한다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심지어 뭐다 지금? 어, 정신과 의사 대신에 뭐다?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대체한다 이 얘기입니다. 지금. 알겠죠? 모르면 버리셔야 되고. 다음 문장. 그래서 버리고 머리를 맑게 하셔야 돼요. 근데 가다가 가다 다 버리시면 안 되고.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 문장 보시면 A high school sophomore confides to me. 자, 어떤 고딩이 나한테 뭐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자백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 정도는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자백하냐면 he wish, 자기가 바란답니다. 지금 뭘 바라냐면 자, he could talk to artificial intelligence. 그래서 인공지능과 대화하기를 바란대요. 지금. 돼요? 그럼 뭐가 빠졌어요, 지금? 사람이 빠졌잖아요. 그럼 사람이랑 대화 안 하고 누구랑 한다? 인공지능이랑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소재가 지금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죠? 자, 다시 빈칸으로 가서 우리는 대화를 뭐다? 적게 하고 살 수 있다, 없다? 있다는 얘기죠. 누구랑? 여기에서의 대화는 누굴까요? 사람들과의 대화겠죠? 자, 거기에 익숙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이제 컴퓨터로 대체하고 인공지능으로 대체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제는 뭐냐면 사람들과 대화 안 하고 살아도 돼 이겁니다. 지금. 알겠죠? 예, 끝이에요 이게.
자, short change라는 말은 뭐냐면 short가 이제 뭐 짧은도 되고 부족한도 되잖아요. 그래 change는 잔돈이란 말이 있죠. 그러면 이 이걸 사전 찾아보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잔돈, 내가 이제 물건 샀을 때 잔돈을 오백 원 받아야 되는데, 예? 얘가 삼백 원을 주는 거야. 그럼 잔돈을 이제 고의적으로 적게 준다는 얘기예요. 그런 말로도 쓰이고, 그러면 잔돈을 오백 원 받아야 되는데 삼백 원 줬으니까 보다 나한테 속인 거잖아요. 그 속이다라는 말로도 쓰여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것도 약간 비유적인데 우리는 대화에서 뭐다? 나는 천 원을 줬는데 얘는 거스름돈을 오백 원밖에 안 주는 거야. 예를 들면 더 줘야 되는데, 그럼 나는 사람들과 대화할 때 많이 줬는데 얘도 많이 줘야 되는데 안 주는 거야. 거기에 익숙해져 있다 이 말입니다. 대화가 공정하지 못하죠. 거기에 익숙해져 있다 이런 말이에요. 어렵죠? 그래서 이 단어를 차라리 모르는 게 낫습니다. 알죠? 자, 이제 보기 가볼까요? 그러면 주제는 뭐냐면 대화 없이 살아간다 이 말입니다. 어, 근데 이제 만만치 않은 게 보기 단어들도 조금 이제 어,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at the expense of는 많이 들어보셨어요. 뭐뭐를 희생해서 이 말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아셔야 되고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을 희생해서 살아간다 아니죠, 지금? 맞아요? 다른 사람 없이도 살아갈 수 있어. 이게 들어가야 돼요. 됐나요? 자, 그다음 이 번에 dispense with는 뭐냐면 저희가 그 업로드된 단어에 보시면 이제 day 십이에 보시면 indispensable 있습니다. 불, 필수 불가, 꼭 필요하다는 얘기잖아요. 앞에 in이 빠지면 뭐다? 필요 없는 이 말이 돼요. 그러면 dispense with가 돼버리면 뭐뭐 없이 지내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래요? 그래서 이 동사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in이 빠진 동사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사람들 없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말은 굳이 사람들이랑 대화 안 하고 뭐다 살아갈 수 있다는 얘기죠. 왜냐면 컴퓨터가 있고 에이아이가 있기 때문에. 자, 삼 번을 볼까요? 자, replace elders wisdom. 그래서 나이가 많은 연장자들이 어떤 지혜를 인공지능으로 대체하는 겁니다. 지금 지혜가 중심 소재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딱 꽂히는 게, 아, 인공지능이 딱 나왔으니까 왠지 삼 번이 답인 것 같아? 이렇게 돼버린 거야. 그래? 사 번에 do away with는 여기가 day 십칠에 보시면 <laughs> do away with가 제거하다, 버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self reflection을 버린다는 얘기는 이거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 자기 스스로 이제 고찰 안 해보는 거죠. 뭐에 대해서? Gain offline communication. Offline communication을 이제 얻기 위해서 스스로 이제 고찰 안 해보는 겁니다. 지금. 이해돼요? 상관없는 얘기죠. 얘도 탈락. 정답이 이 번. 그러니까 소재는 뭐냐면 대화 없이 살아가는데 익숙해지고 있다 이거거든요. 알겠죠? 그래서 이, 이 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걸 쭉 읽는 순간 이제는 거의 정답률 다 떨어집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려울수록 요약하는 연습하셔야 돼요.
우리가 시각을 통해서 정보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쭉 가서 뒤에 후두엽으로 정보가 전달돼요. 그럼 얘가 이제 여기서 이 정보를 다시 전두엽으로 전달합니다. 그럼 전두엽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생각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해돼요? 그러면 정보가 들어왔다, 시신경을 통해서 뒤로 갔다가 앞으로 다시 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우리가 공부하잖아요. 공부를 한다는 얘기는 정보가 들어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걸 끄집어내서 여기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게 사고하는 연습인 거고. 이해돼요? 그러면 어, 게임이나 아니면 컴, 그 뭐 유튜브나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게 이걸 방해해요. 왜냐면 게임을 한다고 생각해봐요. 게임할 때 막 레벨 올려가지고 막 사냥하고 막 하잖아요. 예? 그럼 빨리 죽여야 되는데 그 적이 딱 나타났어. 아, 얘를 어떻게 죽일까 막 생각하나요? 안 하잖아요. 일단 막 광클릭 하잖아요. 막 칼 <laughs> 막 휘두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는 걸 방해하는 거예요. 웹툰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보면은 재밌잖아요. 생각을 안 해요. 웹툰 보면서 한 장면을 딱 보고 와, 뒤에 배경 진짜 잘 그렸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빨리빨리 넘겨야 돼. 주인공이 일단은 <laughs> 저걸 예? 때려 부수는 것까지 봐야 돼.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안 해요, 이게. 그래서 핸드폰 이거 굉장히 방해 요소입니다, 이게 공부할 때. 예? 그래서 책을 읽는다든지 <laughs> 아니 우리 이제 외부 지문 실 때 사고를 하라는 게 그 연습하세요. 이게 시간 낭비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시간 재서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읽는 연습하셔야 돼요. 정확하게 읽는 연습. 알겠죠?